행복을 원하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모든 부모의 마음은 자녀들이 행복하기를 원하고, 또 우리 가족 모두가, 또 가까운 분들이, 또 저는 목회자로서 우리 교우들이 행복하기를 원하는데, 문제는 행복의 문을 잘 찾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의 문인 줄 알고 넓은 문, 넓은 길을 가고 있지만은 그곳의 끝은 멸망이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성경은 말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길로 가라. 거기에 생명이 있고 평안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행복은 좁은 길을 가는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을 또 상급을 주시는 길이기도 합니다. 또 행복의 요소 중에 하나가 빼놓을 수 없는 것은 사랑과 칭찬과 격려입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칭찬과 격려는 서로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필수적인 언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가족들을 어떤 대화를 주로 하십니까? 자녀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칭찬과 격려를 받을 때에 아이들은 변화되고 꿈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베드로에게 칭찬해 주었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씀하여 너는 앞으로 베드로라, 큰 바위가 될 것이다. 그래서 바위 위에 네가 교회를 세우게 될 것이다. 이러면서 예수님이 베드로를 칭찬하신 모습을 우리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 모두가 행복하기를 바라는데 그 행복의 표현 중에 하나가 우리가 행복을 담아두어야 될 바구니가 구멍이 뚫려서 행복을 저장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행복하라고 우리에게 주어진 바구니가 구멍이 뚫림으로 말미암아 행복이 저장되지 않고 다 빠져나가고 말았는데, 이제 오늘 제가 세 가지 말씀을 나누면서 왜 행복하지 않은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짜증내기 시작하면 행복은 도망갑니다. 여러분, 행복과 이 짜증은 비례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행복하려면 자꾸 짜증 부리면 우리도 몰래 행복이 갈수록 줄어든다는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난해 우리가 한 해 동안 살아오면서 가장 짜증스러운 게 뭐였습니까? 코로나19였습니다. 전 국민이 코로나 때문에 아주 짜증스럽게 한 해를 지나왔습니다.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갈수록 갈수록 터져나온 코로나 문제는 전 국민들의 마음을 짜증스럽게 만들고 말았습니다. 여기 모두가 공동의 피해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자, 코로나19는 우리 모두를 짜증나게 한 것은 사실인데 반대로 우리가 그것 때문에 기쁨을 잃어버렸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많은 사람이 더 우울증을 호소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기쁨을 잃어버린 것이 코로나의 짜증에 우리가 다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짜증을 부리다 보면 나만 불행한 것이 아니라 주변 모든 사람들이 같이 불행해질 수밖에 없고 좋지 않은 바이러스를 퍼뜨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가족 중에 누군가가 짜증을 부리는 사람이 있으면 그 한 사람 때문에 가족 전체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 집에 아버지가 짜증을 부리면 가족 전체가, 혹은 어머니가 짜증을 부리면 아이들 전체가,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다 형제이기 때문에, 한 가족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짜증을 부리기 시작하면은 누군가는 그걸 받아주다가 못해서 힘들어서 모두가 힘든 그런 시간들을 보내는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정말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눈에 거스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말 살다 보면 신경질 나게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도저히 상종하고 싶지 않은 그런 인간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애들 말로 왕짜증나 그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은혜가 점점 점점 쌓여져 있고 기쁨이 쌓여져 있고 감사가 쌓여져 있고 그리고 감동이 넘쳐나야 될 우리의 마음이 곤고해지고 피폐해지고 짜증나고 어두워지고, 그렇다면 우리는 행복하고는 가면 갈수록 거리가 멀어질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복하려면 성도는 어떤 일이 있어도 말씀과 함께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시편 1편이 굉장히 중요한, 시편 전체의 가장 중요한 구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1편에 보니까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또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아니하며 아니하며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 해야 됩니다. 짜증내지 말아야 됩니다. 남들이 그렇게 하더라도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됩니다. 아니할 때에 우리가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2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성경을 한번 필사해 보십시오. 굉장히 마음속에 차분하면서도 내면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촉촉하게 이슬비가 내리듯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주일 내드리는 큐티지를 여러분이 집에 가셔서 조용하게 아주 경건한 마음으로 한번 읽으시고 같이 거기에 응답하시고 기도해 보십시오. 우리가 말씀과 함께 할 때 내 마음의 즐거움을 누리면서 짜증스러운 현실이 부딪힌다 할지라도 말씀이 주는 위로와 용기와 새 힘이 있기 때문에, 감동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욱 자신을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주일 준비를 토요일이 되면은 몰입해서 설교 준비를 또 더 합니다. 왜? 내가 설교 준비하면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가 먼저 은혜를 받아야만이 또 오늘 말씀 전하기가 훨씬 쉬워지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토요일 날은 제가 두문불출하고 설교 준비를 몰입하는 이유가, 그래서 한 달씩 이게 5, 6개 설교가 미뤄갈 수 있는 것은 미리미리 설교를 준비하면서 내 안에 내면의 즐거움을 채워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짜증스러운 일이 있습니까? 이길 힘은 말씀을 붙들고 이겨나가는 것입니다. 말씀은 달고 오묘하다 그랬습니다. 송이 꿀보다 더 달다고 말씀했습니다. 내 몸에 양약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길에 등이 되고 빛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으면 하루에 7번씩 말씀 때문에 찬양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신학적인 교리면에도 분명하게 말씀을 주지만은 우리의 생활면에도 적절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생활면에 관계되는 말씀 중에 하나가 에베소 4장 2절에 보니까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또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라고 하신 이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에 번역된 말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인내와 사랑으로 너그럽게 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소한 일에 너무 민감한 반응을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너무 예민해져서 가지고 너무 뾰족하고 너무 모든 사람에게 그냥 짜증을 부리면서 그런 반응을 하며 혹시 여러분의 마음에 여유가 없었다면 오늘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여유를 찾았으면 좋겠는데, 이 말에 아카페 성경이라고 하는 쉬운 성경의 번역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카페 쉬운 성경 번역을 보니까 항상 겸손하고 온유하며 마음을 너그럽게 하며 참아주고 서로를 사랑으로 받아주십시오. 이 말을 통틀어 다른 표현하면 짜증 좀 그만 내고 그만 좀 성질을 부리고 그만 좀 분노하지 마시고 이제는 좀 온유한 마음으로 마음을 다스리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사람들을 받아주면서 사랑으로 사랑으로 참고 용납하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짜증 부리면 행복은 도망갔다는 사실을 마음에 담으시고, 두 번째 얘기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신지 귀를 기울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5절, 3절 5절에 보니까 어찌하여 너는 형제들의 눈에 있는 티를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지금 남의 것은 보면서 너는 왜 그렇게 잘못 보고 있느냐? 보라, 네 눈 속에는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느냐? 자기 눈에는 지금 큰 들보가 들어있는데 남의 눈에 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자기 잘못은 모르고 남의 잘못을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여기에 말하는 이 사람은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약점이 무엇입니까? 자기 잘못은 모르고 남이 잘못한 것은 자꾸 눈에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짜증을 내는 겁니다. 왜 저럴까? 왜 저 모양일까? 아우, 저 인간 싫어. 근데 사실은 저 인간 싫어가 나도 다른 사람 눈에는 그렇게 비칠 수가 있단 말입니다. 내 잘못도 많이 있다는 말입니다. 남의 잘못을 보기 전에 내 허물이 더 많다는 것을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마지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원망과 짜증을 부릴 때 불뱀에게 물렸다는 사실을 아시지요? 여러분, 이건 정말 비극적인 일입니다. 민수기 21장 5절에 보니까 백성들이 마구 하나님에 대해서, 모세에 대해서 원망이 빗발치기 시작했고 짜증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냈느냐는 겁니다. 이곳에는 문제가 먹을 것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마실 물도 없고 저들이 계속해서 만나를 먹다 보니까 처음에 먹던 만나는 꿀맛이라고 표현하던 그들이 이제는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는 겁니다. 평가 절하를 하고 말았습니다. 똑같은 만나인데도 하찮게 여겼습니다. 왜? 짜증만 계속해서 일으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때 6절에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게 했습니까? 이 성경을 분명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우연히 물을 흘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백성들 중에 불뱀을 보낸 겁니다. 독사들을 보낸 겁니다. 이 사막의 독사는 맹독이 있습니다. 가서 물어버리게 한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했을까요? 왜 그들이 그렇게까지 당했을까요? 원망, 불평, 짜증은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는 일입니다. 감사하며 주신 것 앞에 감격해야 될 텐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오히려 노예 생활로 다시 돌아가겠다는 겁니다. 애굽의 생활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죄악의 낙을 더 누리고 있고 싶어 한단 말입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은 하나님이 보내신 불뱀 때문에 독이 퍼져서 죽고 마는 비극을 가져오고 말았습니다. 또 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들이 홍해를 건너자마자 출애굽 15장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르 광야로 들어가는데 그 광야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물이 없는 거예요. 마실 물이 다 떨어진 거예요. 모두가 목마른데 물웅덩이를 발견했는데 먹어보니까 그 물이 써서 먹을 수 없는 마라의 쓴물을 발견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 문제를 처리하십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15장 24절 이하에 보니까 어떤 결과를 주십니까? 나무가지 하나를 물에다가 던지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나무가지는 무슨 한약재도 아닙니다. 이 특별한 나무도 아닙니다. 그냥 주변에 메말라 있는 버려진 나무가지 하나를 던졌는데 그 물이 변하여 아주 먹을 만한 물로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물을 바꿔주시면서 나는 병을 치료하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무슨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든지 치료할 수 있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쓴 물을 먹을 만한 물로 바꿔주시고 우리의 환경을 바꿔주시고 우리의 어려움을 바꿔주시고 이 코로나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치료할 수 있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쓴 물을 보고 그냥 쓰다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감사하면 그걸 바꾸어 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병든 몸도 치료해 주시는, 치료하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간에도 이 예배를 드리면서 또 영상을 함께 보고 계신 분들 가운데서 몸이 아픈 분 계시면 건강이 더 회복되고 좋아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제 그 고비를 넘어가야 됩니다. 인생의 고비가 있습니다. 이 광야의 수르 광야에서 들어가서 조금만 한 고비 넘어가서 조금 더 한 고비를 넘어가니까 와, 웬일입니까? 출애굽기 15장 27절에 보니까 엘림이라는 곳에 들어가니까 거기에는 물샘 12리 12개의 샘에서 물이 솟아나는 겁니다. 그리고 70종려 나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아시스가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텐트를 치고 그 많은 사람이 물을 실컷 먹고 또 낙타에게 모든 양들에게 물을 먹이고 물을 쌀 만큼 충분히 포장해서 가면서 운반해 가면서 종려나무 오아시스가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해봅니다. 하나님, 어서 우리 민족에게 엘림이 지나가고 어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마라가 지나가고 엘림의 축복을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 민족에게, 여러분 가정과 우리 교회에 오아시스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한 고비 넘기십시오. 다음 달에는 오아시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엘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70종려나무의 숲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참으면서 짜증 부리지 마시고 화내지 마시고 넘어가면 됩니다. 오늘 설교의 목적은 우리 모두가 행복하기를 원하는데 그 행복을 공유하려면은 우리가 행복의 기준이 되는 말씀을 늘 거울 삼아 보면, 아, 이렇게 할 때 구약의 성도들이 이런 경우에 구약의 광야의 백성들이 행복하지를 못했구나, 이렇게 살면 행복하구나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2장 13절에 모든 일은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모든 일입니다. 교회 일이든 가정 일이든 직장 일이든 집에서 식사를 하든 가족을 대하든 이 명절에도 원망과 시비 없이 그렇게 복된 가족들 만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또 제가 좋아하는 말씀 중에 고린도전서 14장 40절에 보니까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라, 질서 있게 하라. 저는 목회자로서 나름 제가 가지고 있는 품위 유지를 하려고 애를 씁니다. 장로님, 권사님, 우리 성도 여러분, 품위 유지하셔야 됩니다. 내가 품위를 잃어버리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 있으니까 품격을 우리가 아주 아주 우리는 좋은 품성을 가지고 질서 있게 살아가야 될 사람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이번 명절에도 품위를 잃지 말고 하나님 주신 은혜로 우리를 평가하기를, 아, 믿음의 사람은 다르구나 하는 이런 평가를 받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랫동안 우리는 나도 몰래 수십 년 동안 몸에 밴 습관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짜증 부리는 일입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에게 짜증을 부립니다. 추워도 더워도 맛이 없다고 체증만, 교통체증만 와도 몸만 피곤해도 아프다고 병들어서 모두가 우리는 이 짜증에서 예외일 수가 없습니다. 모두가 익숙하게 자라는 것이 우리 모두는 짜증입니다. 이제 우리는 좀 줄여야 되겠습니다. 줄이고 줄이고 줄이면 늘어나는 것은 행복입니다. 우리 한번 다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짜증을 줄이면 행복은 늘어난다. 시작. 짜증은 줄이면 행복은 늘어난다. 할렐루야. 원망을 줄여야 감사할 일이 더 생겨지는 거예요. 그리고 풍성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는 짜증보다는 감사함으로 바꾸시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하시고 따뜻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만나면 그 공간은 행복이 채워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이제 여러분의 삶의 바구니를 점검해 보십시오. 아, 내가 왜 구멍난 바구니인가? 짜증나니까, 또 성질 부리고 분노하고 이러면 구멍 뚫린 이 바구니와 똑같아서 행복을 저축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코로나 환경 팬데믹 현상을 겪다 보니까 우리 모두는 행복 바구니가 망가져 버렸습니다. 우리가 행복을 저축하지 못하고 1년 동안 행복이 있는 것은 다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 우리 모두에는 불쾌감이 남아있고 속상함이 남아있고 막 억울하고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정서적으로 힘들게 우리는 버텨왔습니다. 이제 우리 인생의 행복을 누림에 있어서 이제 솔로몬이 우리에게 귀뜸해 주는 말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솔로몬은 우리 행복을 위해서 이렇게 살라고 말합니다. 전도서 9장 9절에 보니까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평생 어떻게 살아갈 거예요? 하나님이 해 아래 주신 이 모든 날에 어떻게 살라고 말합니까? 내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라. 이 말을 뒤집어 말하면 아내에게 짜증 부리지 말고 행복하게 해라. 행복하게 살아라. 조금 더 이 말을 틀면은 너 남편에게 짜증 부리지 말고 즐겁게 살아라. 너 아이들에게 그러지 말고 부모님에게 그러지 말고, 이것은 가족 모두에게 반드시 아내에게만 준 말씀이 아닙니다. 조금씩만 확대하면 너 친구에게도 그러지 말아라. 너 교회 가서도 그러지 말아라. 너 직장에 가서도 그러지 말아라. 내 평생 너의 아내를 행복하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처럼 내 평생에 내 주변에 있는 사람과 더불어 즐겁게 살아가라. 이것이 행복의 비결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정적으로 광야에서 실패한 게 바로 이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야말로 정말 최악의 실패가 바로 이런 짜증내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4장 27절에 보니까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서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하나님도 참는데 한계가 온 것 같아요. 나를 원망하는 그 모든 원망한 말을 내가 듣고 있다. 너희들이 짜증 부린 그 얘기 듣고 있다. 너희들이 한 부정적인 얘기 내가 다 듣고 있다. 하나님 지금도 듣고 있습니다. 듣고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28절 보니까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겠다. 오냐 너희들이 말한 대로 돌아가게 해주겠다. 말한 대로 광야에서 다 죽습니다. 여호수아 갈렙 위에는 그리고 1.5세들 외에는 다 한 세대는 왜 죽었습니까? 원망한 대로, 불평한 대로, 짜증 부린 대로, 부정적인 용어를 쓴 대로 그대로 자기에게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목회하면서 우리 동일로교회를 지금까지 섬기면서 한 번도 목회가 힘든다는 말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은혜롭습니다. 근데 금년은 좀 힘들어서 제가 여러분에게도 만나는 동역들을 너무 힘들다 이런 말을 하고 나니까 너무 이제 그만해야겠구나. 제가 이제 마음의 정서적으로 이제 그만해야겠구나. 다 힘든데 그만해야겠구나. 긍정적으로 하자. 코로나가 있어도 살아남은 게 감사하지 않은가. 이렇게 잘 유지되고 있는 거 감사하지 않은가. 한 사람도 확진자가 없는 것도 감사하지 않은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주신 은혜가 감사하지 않는가. 할렐루야. 먹을 것을 주셔서 감사하고, 따뜻한 집에 잠을 자고도 감사하고, 명절을 주신 것도 감사하고, 고향에 못 가도 감사하고, 여러 가지 우리는 감사한 쪽으로 마음을 가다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고요? 짜증 부리면 행복은 달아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왜 우리는 살면서 행복하지 못할까요? 첫 번째 원인은 짜증내기 시작하면 행복은 다 달아난다는 겁니다. 멀리 갔던 행복이 여러분의 가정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얘기는 예수님의 말씀, 너 잘못부터 봐야지. 네 스스로 네 잘못을 봐야지. 자꾸 남 잘못한 거 그거 얘기하지 말고 너의 부족부터 좀 발견해라. 그러면 짜증이 덜 나겠죠. 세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의 실패가 우리의 실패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짜증 부리면 불뱀 나옵니다.